온다. 온다. 잘 사는 사람이다.
잘 사는 사람이다.
오, 예!
어? 안녕하세요. 장윤주 씨 아니야?
오?
오, 웬일이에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톱 모델이자 도전 달력 모델의 카리스마 멘토 장윤주.
아니 그 장윤주 씨가 근데 갑자기 여기 웬일이세요?
네, 제가 이제 여러분들과 1년 동안
방금 왔는데 이런 목소리 아니었는데?
1년 동안 여러분들과 함께 달력을 함께 촬영하게 될 모델 장윤주입니다.
제 8회 멤버야? 제 8회 멤버예요?
1년 동안 저희와 함께 달력을 촬영한다고요?
네, 2011년 달력은 좀 더 퀄리티 있고 좀 스타일리시하게
작정하고 나왔네.
좋아, 좋아, 엣지 있게.
엣지 있게 정말 작품을 만들어야
좋아.
정말요?
네, 그래서 제가 하나 더 미션을 얘기해드리면 우승자가 있고 탈락자가 있습니다.
그게 뭐예요?
네, 우승자에게는
저 한 군데만 보고 하면 안 돼요? 계속 이러니까
좀 약간 어지럽네요.
여기 보세요, 여기.
이쪽을 보면
아니, 그럼 본인이 안 나오시잖아요.
아니, 조금 뒤로 가세요.
아, 네. 그러면 저를 잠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우리가 뒤로 가면 안 되지.
너무 춥지만 그래도 제가 전달할 사항은 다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혀가 좀 얼었어요.
네, 빨리 하겠습니다.
아니.
12월에 최종 우승자에게는
진짜 죄송한데
저희 너무 추워요.
아, 윤주 씨도 되게 추울 것 같아요.
저는 괜찮습니다.
눈물 나는데요 지금.
아, 저는 직접 치지 마요.
아, 지금 윤주 씨가 얼마나 바쁘신 분인데 이러세요.
아, 내가 어떻게 하는 건가? 나 장윤정인 줄 알았어.
다 얘기하겠습니다. 그래서 12월에 최종 우승자에게는 단독 표지 모델.
우와!
단독 표지 모델의 영광을 주고요. 또 하나! 금 한 냥을 수여. 금 한 냥을 수여.
요즘
잘 살아, 잘 살아, 잘 살아.
그리고 하지만 두 번의 꼴찌가 된 사람에게는요 바로 탈락이 됩니다.
달력이 안 나오는 거예요?
네, 달력에 안 나오시고요. 또 하나 그 탈락하신 분에게는 벌칙이 있습니다.
아니, 몇 번 얘기해, 그거를 지금.
누드 모델입니다. 누드 모델입니다.
에이, 그거는 저희 방송 시간이
저기요.
이번 누드는 정말 적나라하게 할 예정입니다.
누드를요?
아, 또 하나 얘기할 게 있습니다.
갈려다가
제일 중요한 1월 달에 미션은 도대체 뭘까요?
그러니까 주제를 알려주셔야지.
뭘 하고 싶으세요?
1월달에 새로운 시작 아닙니까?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정했습니다.
뭐요?
내가 다시 태어난다면.
저 한 군데만 보고
두 무한도전 멤버들 다시 태어난다면 당신은 무엇이 되고 싶으세요?
아, 그 사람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누구 누구? 네, 맞추 김상덕 씨?
세종대왕 말고 왕.
얼마나 많은데.
우리가 아는
태종태세 문단열 예전에서
형처럼 웃긴 왕이 있었어요.
형, 이게 말이 돼? 태종태세 문단열이 뭐야?
의자왕이라고.
어, 의자왕!
의자왕.
그래, 의자왕. 의자왕이 여자한테 인기 많다면 그분이지.
맞아.
형 어디 안 해?
인기 많아요.
일단 저 길이 의자왕.
네, 의자왕.
형 뭐야? 메이저리거 또는 슈퍼맨.
메이저리그 난 안 좋아하니까.
형돈이는 일제강점기 100년 전 조선의 왕이나 바람. 바람?
연상은 아니야?
바람 피고 싶다는 거야? 바람이 되고 싶다.
아니 바람은
이 바람이 이거야?
뚱뚱한 사람들은 전통적으로 이런 개그를 하나 봐요.
이걸로 찍어도 돼요? 이걸로 찍어도 돼요?
이 바람.
매직으로?
나 파일럿 또는 명수형 형.
많이 떴잖아요.
그래, 명성 형.
많이 괴롭힐 거야. 많이, 많이 괴롭힐 거야.
명성이다.
S전자 회장.
오, 대박이지.
오, 나 아들 되고 싶다, 진짜.
진짜.
야, 경제 대통령이야.
야, 어쨌든 대기업의 회장. 남홍철이 희망을 주는 신비로운 파랑새가 되고 싶다. 야. 이게 뭐냐? 예.
비행기 조종사가 파일럿이라고.
파일럿이라고 예, 예.
맨 처음에 떠오른 게 탑건의 톰 크루즈나
예. 그렇지. 예, 그런 거죠, 선생님.
네, 아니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를 생각해요.
아, 좋네.
에비에이터.
아, 에비에이터.
얼굴이 굉장히 마스크가 좋으시니까 굉장히 좀
마스크 좋은데.
뭘 마스크 좋아요.
말씀 막 하셔.
우리 집에서도 되게 빠지네요.
아, 왜 그러세요?
선생님 마스크 봐요.
마스크 봐요. 못하지. 아유.
마스크 이게!
시작할 때는 그렇게 하니까 형 자꾸 그 보이조지 같다.
지금 파일럿이 원래 이래.
재석이 형 눈이 왜 이렇게 튀어나왔어?
입 따라간 거지 뭐.
야, 너 진짜 너무한다.
아가지라니 형님.
진짜 파리처럼 나왔어요.
뭐 훔쳐보고 이러다가.
뭐 저 뭐 양거 없나 이렇게 막 보다 보니까 뭐 이러니까.
이걸 빠진다고.
야, 내가 진짜 너 바람하고 너 파랑새 할 때 보자, 너.
뭐야? 뭐야?
뭐야?
진짜 웃음 예술이다, 웃음 예술이다 진짜.
탈락이다, 탈락. 탈락.
이마가 어떻게
안녕.
아니, 메뚜기 눈이냐고요.
아, 나 참 정말. 이 친구들 패션에 대해서 정말 문외한이구만.
숟가락 두 개로 해, 숟가락 두 개로.
정말 진짜.
안경 한 번만.
어떡할 것 같아.
아니, 내 지금 나이 드시고 창피한 걸 몰라요, 왜?
아니, 잠깐만.
이게 어떻게 해?
벌레인 줄 알았어.
우리
누가 봐도 메뚜기요.
아, 누가 봐도 메뚜기라니 무슨 말씀이십니까?
안 그랬지.
응삼이, 응삼이. 응삼이, 응삼이.
응삼이 형님.
정말 너무하시네.
아니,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가 어떻게 이게 이마가 나가고 이렇게 치열이 이렇게
아, 나.
이거 프로필 한번 기대봐.
야, 우리는 마음 편하게 해도 되겠다.
딱 잡고. 잠깐만.
아, 왜 박수를 치시는 거예요?
다들 지금. 왜?
저는 진짜 오늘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유재석 씨가
레오나르도
저희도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변할 줄 몰랐어요.
진짜 깜짝 놀랐어요. 애를 이렇게 만들어놨어요.
왜 질투, 윤주 씨 어때요?
안경 벗은 거 보여줘.
완벽하게 소화하셨고요.
무시하는 거예요?
이제 포즈를 얼마만큼
벗어주세요.
윤주 씨 괜찮으실까요?
안경은 벗지.
아니, 눈 봐요, 눈 빼봐요, 눈 빼봐요. 아니, 윤주 씨랑 뭐가 다르냐고, 눈이.
응삼이, 윤주 씨도.
자, 그러면
누가 얼핏 보면 졸부 같아요, 졸부.
대담하게. 네.
졸부. 저 이빨, 입 어떻게 될지 모르.
너 입 다물어.
입 좀 다물어.
자신감 있게 이 비행기를 만드신 것처럼.
볼게요. 이거 좋다.
너 날아간다 지금.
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
지금 약간 올라타려고 하는 순간을 찍는 거거든요. 자, 하나, 둘, 셋.
아, 그거 좀 하지 마, 좀 이거.
아, 이거 참.
아, 진짜.
아, 지금 보리 선생님하고 작품 중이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약간 올라타려고 하는 그 순간.
아, 예, 예. 오케이. 아, 역시 윤주 씨가 오니까. 아, 좋다.
아, 저 콧구멍 벌렁거리지 마.
네.
빨리.
지금 선글라스, 선글라스, 선글라스 딱.
좋아요, 좋아요.
선글라스 딱. 살짝 벗어.
그렇지.
입이 왜 그래?
가만 계세요. 지금 우리 보리 선생님이 지금 하신다니까요.
재수 씨가
에이.
야, 옥수수.
다리 너무 모았다.
옥수수, 옥수수. 재석 옥수수.
옥수수 보여주세요.
이거 좋아.
예.
아, 좋아. 이런 거 좋아, 이런 거 좋아.
이런 거 좋아.
아, 나이스 옥수수래잖아요, 선생님이.
나이스 옥수수.
나이스 옥수수.
아니, 뭐야. 요다 아니야, 요다.
에이.
네, 그거 좋습니다.
옥수수 한번 보여줘. 편하게. 아, 이거 그래.
형, 이거 싹 다 가려주세요.
수야, 수야.
아, 좋다. 아, 좋아.
이제.
오케이.
템포 나와서 끝장에.
드디어 저도 이제 선생님! 아, 유명한 위대하신 선생님. 좀, <laughs> 이거 붙는 거예요?
She's got both hands in her pocket, And she won't look at you, won't look at you. She hides true love in su bolsillo. She's got a halo round her finger, around you. You know that I love you.
뭐야? 제가 말하던 그 희망과 용기를 주는 파랑새가 저거야?
저도 털 날리는 거 봐.
야! 홍철아!
추워가지고.
오늘 얼마나 추운데?
제 말 싫어가지고 지금.
지금 영하 한, 지금보다 영하 10도 정도. 예, 영하 10도.
결과물이 제일 기대되는 포즈 좋아요.
아, 여기 아,
역시 제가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요. 아무리 봐도 노홍철이 제정신이 아니에요. 그죠?
오케이, 느낌. 자, 몸 좀 숙이고. 예.
근데 아이템이 좋다.
정면보다는 살짝 돈 게 좀 더 멋있긴 해요. 되게 멋있긴 해요, 지금.
아, 보리 실장님이 멋있다는데?
이렇게 되면 탈락은 일단 재석이 형 한
지금 파일럿도 지금 짱짱하잖아요, 지금.
네.
파일럿은 엉망이지 뭐.
이거는 모두의 새인데 누군가가 자기만의 새로 저를 가지려고 하는 그런 걸 좀 표현해 주세요, 선생님.
이건 모두의 새인데.
잡아줘!
그렇지! 좋아. 걸린다, 턱 걸렸다.
야, 이쪽 한 번, 이쪽 한 번. 그렇지.
아.
오케이.
좋아요.
자, 놓쳐, 우리. 오케이.
야, 새소리를 내봐, 새소리를. 새 큐! 새소리, 새소리.
홍철이요?
에이.
홍철 화이팅!
지금 저 신발 봐줘, 얼음.
야, 야, 야. 야, 야, 야.
예, 선생님 다.
선생님, 괜찮아요.
포즈의 연장입니다, 선생님.
괜찮다.
포즈의 연장이네.
하늘을 나는 듯한 그런 팔 모양 좋았거든요.
오, 멋있다.
오, 좋아요. 저 나왔습니다. 좋아요.
이거 내 건데. 마지막 한 장만 찍어주시면 안 돼요?
어떻게 찍어드릴까요?
너무
새알 안고 있는 거예요. 안고 있는 거. 새알. 와. 새알 뽑고 있는 거. <laughs> 좋다, 이거 좋다. 새알 뽑고 있는 거.
보세요.
어디요? 됐다.
잘 나왔어?
아니, 대가리 아니야, 대가리 아니야.
새알이다.
어쩌자고 내가 바람.
벌써 끝나셨어요?
예.
벌써?
아, 사진 잘 나왔어요.
아, 진짜요?
네.
난리 났습니다. 최고예요. 명작이 나왔어요, 명작.
나 지금 형돈이 어머니인 줄 알았어. 어머니가 아니세요?
네, 사진 좀 봐. 두 개.
뭐야?
뭐야? 바위인데요?
저 탈락이다.
저 이모님 아니야?
이름이 못생긴 아줌마랑 똑같이 생겼어요.
아, 그거 아니에요? 그물에 걸린 복어 아니에요?
그물에 걸린 복어라니요.
아, 느낌 있네.
역시 이쁜데요?
근데 정말로 작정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지금 기죽이는 뭐야? 저는 이제.
그렇지.
가볼게요. 오케이, 스탑! 오케이, 스탑!
그죠?
정수기,
좋아요, 좋아요.
야, 괜찮다, 괜찮아.
바람의 일부라고 생각하세요.
볼쇼이 원래 난 왼발, 좋다.
올릴게요. 자, 뛰어. 다리 붙여서 일자로 딱 붙여서 모으고 하나 딱 찍고 손 쫙 올리고 그러고 끝낼게요. 에이, 자, 수고하셨습니다. 내려.
아,
박씨, 방송이 돼요?
예, 됩니다.
시동부터
걸어야 된다니까.
방풍기 한번 불어줘.
고!
나 무서워, 나 어떡해. 오. 어, 멋있다, 멋있다. 오.
반지까지 찍히셨어요?
아니 이게 에스카드
아우 회장님.
그냥 밤무대 그냥 DJ 그냥 이벤트 DJ인데?
없어 그냥 가수 아니야.
돈은 있는 것 같은데 공식적인 루트를 통해서 돈을 번 것 같지.
아, 사람이 착해 보이잖아.
우와! 우와!
욕심쟁이 부자, 욕심쟁이 부자.
에이. 자,
놀부.
재미가 없는 것 같아요.
원래 재미가 없어요.
약간
허리 좀 펴.
에이.
손 한쪽을 주머니 넣을까요?
지금 너무 예.
본인이 불안해.
예,
허리 조금만 펴.
주머니에
당당히. S그룹 회장님이잖아.
네.